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새해 설날이잖아요. 그래서 고향 광주에 왔어요. 그래서 광주에 온 VLOG, 설날 VLOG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저는 이제 할아버지 산소에 들렸다가 가족들이랑 신안에 있는 애기 동백꽃 축제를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오른쪽으로 가면 매표소가 있어요. 이렇게 표를 구매했는데요. 표를 구매해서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 됩니다. 어, 뭐라 해야 되지? 동백 축제인데 동백이 다 꽃이 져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이거 어떻게 봐야 되지? <laughs> 여기 이렇게 오면 애기 동백 소원지 쓰기라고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서 소원지를 하나 빼고 또 하나 빼서 여기에 이제 소원을 적으면 돼요. 제가 무슨 소원을 적을지는 여러분들에게 비밀로 할 거예요. 여러분, 저는 지금 목포에 세월호 배가 유치되어 있는 곳을 왔거든요. 좀 마음이 먹먹하네요. 여러분, 이게 세월호 배인데 늦게 와가지고 지금 못 들어가고 겉에서만 보고 있어요. 오늘 또 수산시장에 왔어요. 저희 가족들이 다 해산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산시장에 와서 어, 맛있는 거를 사서 가족들에게 해드릴까 해요. 새우를 사고 소라도 사고 키조개도 샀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봉투가 있어요. 집에 가서 맛있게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